네, 안녕하세요. 에코디자이너 공혜경입니다. 네, 에코 디자인이란 환경 보존을 생각하는 친환경 디자인입니다. 제품을 만드는 모든 과정에서 환경에 미치는 나쁜 영향을 줄이도록 노력하면서도 기능과 품질이 향상되도록 하는 디자인으로 사용 중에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사용 후 쉽게 분해할 수도 있고 쉽게 폐기할 수 있고 재활용의 가능성을 높이는 등 디자인을 하는 과정에서 환경에 미칠 영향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하는 것을 말합니다.